솔로몬은 잠언 칠 장에서 길거리를 배회하다가 음녀에게 넘어가는 청년을 질타해요. 솔로몬은 간곡히 말합니다. 아름다운 말로 유혹하는 음녀에게 넘어가게 되면 결국 함께 죽는 길로 가게 된다고. 여러분은 어떤가요? 아름답고 근사하고 맛있고 멋진 것에 마음이 흔들리나요? 향긋한 향수와 고급스러운 집이 너무 좋은가요? 그래서 반대로 말씀대로 살면 비참하고 가난하고 멸시받으며 살 것 같아서 항상 사단의 시험에 쉽게 무너지고 쉽게 넘어가고 결국 나는 연약해서 어쩔 수 없다고 합리화하나요? 솔로몬은 그렇게 살면 죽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잠언 칠 장에서 이렇게 말해요. 아들아, 내 말을 지키며 내 계명을 간직하라. 내 계명을 지켜 살며 내 법을 내 눈동자처럼 지키라. 지혜에게 너는 내 누이라 하며 너는 내 친족이라 하라. 그리하면 이것이 너를 지켜서 음녀에게, 말로 호리는 이방 여인에게 빠지지 않게 하리라. 내가 화려한 것, 근사한 것, 세속적인 것에 자꾸 넘어지는 이유는 연약해서 어쩔 수 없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말씀이 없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그러다가 죽을 수도 있어요. 대저 그가 많은 사람을 상하여 엎드러지게 하였나니 그에게 죽은 자가 허다하니라.
더 이상 연약함을 핑계 마시고 말씀을 펴세요. 죽지 않기 위해서 말씀을 보세요. 내가 취미를 즐길 시간은 있고 친구 만날 시간은 있고 직장 일할 시간은 있고 말씀 볼 시간은 없나요? 이건 생명이 걸린 문제입니다. 정신 차리시고 다시 말씀 앞에 깨어 정욕의 시험을 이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